안녕하십니까, 로또 체리입니다. 음, 오늘은 사탄 그 용지 올려드릴게요. 자, 사탄 용지는 여기 새로 개척한 곳입니다. 개척한 곳인데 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삼 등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자동을, 그러니까 제가 저번 주에 가서도 그 일 타 용지를 구했을 때 거기에 그 흐름 특징이 있었습니다. 제가 저번 주에 나왔던 거 용지 흐름 특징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저는 줄을 세우는데 초점을 두지 번호 찾는데 급급하지는 않습니다. 번호는 조금 하신 분들은 한 삼, 사 수는 찾으셔요. 하지만 줄을 어떻게 세우냐에 따라 가장 관건입니다. 아시잖아요. 사 등까지는 엄청나게 나온다는 거. 그죠? 결국 두 수가 어떤 식으로 어렵게 만들어서 그게 상위 당첨하고 연결되는 부분인데, 제가 새로 개척한 곡에서 봤던 것이 딱 공통된 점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 주는 좀 어렵게 보이네요. 자, 봅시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거의 대다수는 지금 번호 찾는데 거의 급급하고 그럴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왜? 번호가 안 보이니까. 그죠? 맞죠? 번호가 안 보인다는 것은 뭐예요? 오늘 자동용지에서 정말 대단하신 분들은 아니고서는 끝수 알고 궁수 알고 들어오면 무척 쉽습니다. 자동용지는 그 번호 사십오 개가 계속 변해요. 시도 때도 없이. <clears throat> 또 잘 나온 곳에서는 엄청 싸게 지금 쏠리고 있죠? 자, 저번 주 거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뭘 오른쪽에 오른쪽에 제일 뭘 적어놨습니까? 궁수환상, 궁수환상 적어놨죠? 그죠? 저는 흐름을 봅니다. 그리고 흐름을 봤기 때문에 뭐예요? 퐁당 쓰리를 봤던 거고 궁수를 봤던 겁니다. 그래서 고정수에 그런 식으로 잡아서 넣었던 겁니다.
그것까지 맞아주면 이제 대박 나는 거죠. 저는 기회는 온다고 봅니다. 아니요, 제가 그 물론 멤버십과 카톡방에 계시는데 누군가 한 번 중에 올해 안에 일 등 나온다고 봅니다. 지금 벌써 감이 오고 있어요. 감을 찾아가시더라고요. 더 빠르셔요. 그래서 자동용지를 보시기 전에 끝수를 알고 궁수를 알고 넘기면 시작번호하고 엔딩 십구 한 그 <clears throat> 시작번호가 뭐냐면 십구죠? 십구하고 <clears throat> 육구가 보입니다. 십구하고 육구가 보여요. 자, 보이시죠? 흐름 특징이요. 그죠? 제가 궁수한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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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수한쌍 적어놨. 그래서 제가 그 안에 고정수 안에 궁수 한 쌍이 되게끔 이렇게 넣었던 겁니다. 그리고 퐁당 삼수가 보였었던 거예요. 근데 이번에도 흐름이 보이긴 보입니다. 그게 나와질지 아닐지는 모르는데 저는 또 흐름에 따라서 이번에도 고정수를 넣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끝수를 한번 진짜 정말 한번 정리해 보세요. 그 끝수 안에 얼마나 신비롭고 경이하고 놀랄만 깜짝만한 그 놀랄 일이 있는가. 여러분 끝수 정리 한번 해보세요. 정말로. 아, 나 귀찮아. 넌 번호만 던져. 뭐 말이 많아. 이렇게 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끝수 한번 정말로 정리해 보세요. 그 끝수 안에 정말 신기하고 경이로운 게 많습니다. 번호를 어떻게 정리해야 된다? 제가 번호를 어떻게 정리합니까? 간혹가다 제가 태블릿에서 캡처해서 보여드리죠? 그런 식으로 정리해야 된답니다. 자, 이번 주도 흐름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흐름이 보이고 있는데 그게 지금 긴가민가 아직은 뭐 이제 월요일, 일요일날 월요일날 지나가지고 보는데 그 흐름이 조금 보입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또 고정수를 넣으려고 할 겁니다. 그게 맞을지 틀릴지는 모르는데, 그쵸? 제가 매주 잘 볼 수는 없습니다. 저도 똑같은 사람입니다. 자, 새로 개척한 곳입니다. 개척한 곳이 지금 거기서 천백칠 회 때 삼 등이 나왔고 천백구 회 때 삼 등이 나왔고 어, 저번에 주에도 삼 등이 나왔다고 하시더라고요. 물어보니까 사장님, 사장님 또 이제 또 삼 등 나왔으니까 삼 등 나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하고 여기하고 맞나 어쩐지는 모르겠는데 거기서 저번 주 흐름 궁수 한 쌍을 봤던 겁니다. 자, 말, 말 길, 길게 한, 안 하려고 합니다. 자꾸 점점 줄일 겁니다. 자, 일 타 용지 이제 내리고 이 타 용지 갑니다. 번호 캡처 하셔요. 캡처 하셔가지고 그 각자 그 하, 따로 하시는 공부방이나 회원님들 아니면 그 이 분석하는 리더분 계시잖아요. 그분한테 번호 가르쳐 달라고 하셔요. 그게 아니다 싶으면 뭐요? 끝수부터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끝수 정리하면 자동 용지가 무척 쉽습니다. 자동 용지는 그 같은 패턴에 걸렸어도 그게 일 주, 이 주, 삼 주, 사 주 가서 그 번호가 나올 확률이 극히 드뭅니다. 그래서 끝수를 알고 덤비면은 무척 쉽습니다. 아, 나를 알고 상대방을 알고 나면 백전백승이라고 하는데 나를 알고 끝수를 알고 조금 덤비면은 좀 쉽습니다. 번호. 백전백승이 아니라 끝수를 알면은 백전백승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열 번 중에 한두 번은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초보자들이 보셨을 때는. 그리고 좀 더 그 끝수하고 궁수를 정리하면은 번호 매주마다 한두 수는 그냥 쉽게 보여요. 정리해 놓으면. 자, 두 번째 용지도 막을 내립니다. 자, 세 번째 용지 갑니다. 세 번째 용지 갑니다. 현재 일 주차하고 이 주차에 나온 번호가 십이 수밖에 안 됩니다. 평균 삼억이가 사 주차 있는 날 이 주차의 번호 보면 보통 십일 수에서 십이 수입니다. 자, 그 다음 삼 주차에 가면 최하 십오 수에서 십칠 수 사이 번호가 될 겁니다. 그럼 뭐예요? 새로 나올 번호와 기존의 일 주차, 이 주차에 있는 번호가 나온다는 겁니다. 이해가 좀 되시나요?
자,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은 일, 저번 주에 나왔던 번호보다 저희가 일 주차에 나왔던 번호 있죠? 그 번호에 초점을 더 두시고 거기서 이월수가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현재 십이 수인데 어, 한 십육 수에서 십칠 수 정도 되지 않을까 봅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실 겁니다. 그죠? 정리를 안 하면 어렵습니다. 정, 정리 그냥 노트 사다가 줄자로 줄 짝짝 그어가지고 붙어있는 수들 색칠하고 나올 뻔 번호들 색칠하고 나면 거기에서 딱 번호들이 보일 겁니다. 현재 뭐야, 포보를 제외한 십이 수가 나왔다. 그런데 저분이 말하길 보통 삼 주차에는 십오 수에서 십칠 수 정도 된다. 그럼 뭐예요? 현재 삼 수에서 한 오 수 사이에는 새로운 번호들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나머지 뺀 한 이 수에서 한, 한 많게는 삼 수, 적게는 한 수인데 한 일, 이 수는 뭐요? 일 주차하고 이 주차에 나왔던 번호가 나온다는 겁니다. 좀 이해가 되시나요? 그 중에서 제가 보는 관점은 일 주차에 나왔던 번호에 더 관점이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 용지 할게요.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은 그 <clears throat> 이월수가 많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십육 수에서 십칠 수 될 거라고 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삼 호기 이 주차까지 포보를 제외한 번호가 총 몇 개 나왔다? 십이 수가 나왔다. 한번 세볼까요? 정확히 맞는가? 네, 십이 수 나왔다. 그런데 삼 주차에는 몇 수를 본다? 한 십육 수에서 십칠 수를 봅니다. 그 말은 뭐예요? 새로 나온 번호들이 많고 일 주차, 이 주차에서 한두 수는 나왔던 번호가 다시 나온다고 보는 겁니다. 뭐 변수로 해서 뭐 삼 수까지 나올 수는 있는데 삼 수가 나오기에는 좀 어렵다고 봅니다. 이게 평균치는 뭐예요? 한 십칠 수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한두 수를 뺀 나머지 최근에 일 주차, 이 주차에서 안 나왔던 번호들이 남아오고 나머지 한두 수는 일 주차, 이 주차 있는 번호가 나올 거란 얘기입니다.
변수가 없는 한입니다. 항상 단서 조항을 넣죠. 제가 신도 아니고 정말 뭐 쪽집게도 아니고 어떤 정말 저격수도 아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 내용 가지고 다시 다음 주 복귀 때 말씀을 드릴 겁니다. 뭐 삼 호기가 뭘 좋아한다는 말씀드렸죠. 여러분께서 그 저번 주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퐁당 쓰는 이게 큰 패턴입니다. 여러분 자동 용지에서 패턴만 좋아하시지 조합에서 패턴은 그런 거 생각 안 하실 겁니다. 뭐 조합에도 패턴이 있었어? 큰 타이틀을 내가 적어 놓으라고 하는 거예요. 패턴을 말한 겁니다. 여러분 자동 용지에서만 패턴 찾으시잖아요. 조합에서도 큰 타이틀 패턴이 있습니다. 그런 걸 적어 놓으면 무척 쉽습니다. 삼 호기 특징하고 삼 호기가 나왔던 패턴들, 큰 패턴들 몇 가지 이렇게 적어 놓으셔요. 그러면 쉽습니다. 자, 네 번째 용지죠. 그냥 더 이상 말할 거 없습니다. 뭐 요점만 필요하면 되지 뭐 색칠을 해놨잖아요. 보실 번호들 다 제가 체크해놨습니다. 뭐 다 백발백중은 아닙니다. 이미 일구하고 육구가 나온 상태에서 가운데 번호만 몇 개 찾으면 되는 거고, 결국 이 흐름을 보고 있는 겁니다. 제가 어떻게 이번 주에는 줄을 세워드려야 되나, 그걸 지금 찾고 있는 겁니다. 끝수하고 궁수하고 일구하고 육구가 대략적으로 나왔습니다. 고정수는 다 해놨어요. 지금 오픈을 안 하고 있을 뿐입니다. 고정수는 다 찾아놨습니다. 그게 몇 개 맞을지는 모르는데 그런 거고, 주요 출수가 또 뜹니다. 자, 더 이상 뭐 길게 얘기 안 하겠습니다. 새로 개척한 곳 여가 중앙로점입니다. 그 동두천에 사시는 분이면 좀 아실 것 같아요. 천백칠 회 때 나오고 천백구 회 때 삼 등 두 명 나오고 저번 주도 한 명 나왔다고 합니다. 제 용지에서도 일 타하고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여기 <clears throat> 자, 체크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목이 잠겨. 자, 이게 일 타 용지에서 번호 삼 수, 여기서 이, 이게 뭐야? 이 타 용지입니다. 자, 이 타 용지수, 그죠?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용지도 더 잘 보시란 얘기입니다.
일구 자리 번호가 보일 겁니다. 대략적으로. 그래봤자 뭐 삼, 사수밖에 더 있습니까? 뭐 엔딩 번호는 사십 번대가 나온다면 뭐 한두 수밖에 딱 찍힙니다. 사십 번대가 나온다면 갈 곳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도망갈 곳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 여러분 그 시골에서 예전에 그 민물고기 잡으실 때 한쪽 그 막고 나서 물 그거 다 품어내고 잡잖아요. 그러면 그 물고기들 물이 없으니까 갈 곳도 없잖아요. 결국 똑같은 겁니다. 갈 곳도 없습니다. 용지 정리하게 되면은 일구 번호, 육구 번호 대략적으로는 보입니다. 그게 맞냐 틀리냐 제대로 봤냐 그 차이인 거지 그냥 보이면 보여요. 자, 이상으로 새로 개척한 녹, 자, 중앙로점이었습니다. 자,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